결정이다! 파워레인저의 모든 힘을 모아서 지구를 지키는 것이다! 우리의 힘도 보태보자. 이 별의 모든 가족들의 미래를 지키기 위해.
어떻게 된 거지? 에리야, 정신 차려.
모네, 괜찮아? 우리 살아남은 거야?
장게크는 물리친 거야?
그래. 잔게크 함대는 전멸했어.
그럼 모두 끝난 거죠?
그래. 하지만 우린 두 번 다시 파워레인저로 변신해서 싸울 수 없어.
우리 파워레인저의 힘은 사라져버렸어.
뭐라고요? 어쩌다가... 장게크 함대를 격파할 때 우리 파워레인저의 힘이 우주에 뿔뿔이 흩어져 버렸거든.
이제 우리 변신도 못하는 거야? 영영?
천상술도 못 쓸 거고.
하지만 지구는 무사하니까 잘 된 거예요. 우린 결국 지구를 지켜낸 거잖아요.
그래. 이걸로 지구의 미래는 안전해진 거야.
응.